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나홀로 상표 출원한 최종 결과물인 상표 등록증을 전자등록증으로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특허청에서 발송된 메일을 확인하면 간단하지만 메일이 없는 경우를 위해 특허로에서 전자등록증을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간단한 방법인 특허청으로부터 받은 메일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표 등록료를 납부하게 되면 상표 설정 등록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상표 등록이 되어 전자등록증이 발부된 것을 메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자등록증이 온라인으로 발송이 되면 카카오톡 알림과 메일을 통해 전자등록증이 발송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자등록증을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는 보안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이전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자등록증을 확인하기 위해 특허청 특허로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우측 상단에 로그인 메뉴 클릭하겠습니다. 로그인은 디지털 원패스로 로그인하겠습니다. 디지털 원패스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로그인 클릭합니다. 스마트폰에 디지털 원패스 앱 확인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인증 요청에 대한 알림 메시지를 클릭합니다. 알림 메시지를 받지 못했다면 직접 디지털 원패스 앱 실행합니다. 인증 요청 내용 확인 후 정확하다면 확인 클릭합니다. 지문 센서에 지문 스캔합니다. 로그인을 위한 인증 요청이 승인되었습니다. 다시 피씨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자동으로 특허로 페이지로 이동되지 않는다면 직접 확인 버튼을 클릭해서 특허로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특허로 사이트에 마이 특허로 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 특허 현황에 보면 출원 심사 중이었던 상표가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록 항목 클릭하겠습니다. 특허 보관함 페이지가 오픈됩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기간을 설정한 후 검색을 클릭합니다. 검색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 페이지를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출원한 상표에 대해 권리자로 등록되어 있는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전자등록증으로 발부된 상표 등록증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등록증 수신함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메뉴에서 조회 발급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전자등록증 신청 확인을 클릭합니다. 수신함 클릭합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조회 기간 설정한 후 검색 클릭합니다. 검색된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 페이지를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미수신 상태의 전자등록증이 있습니다. 미수신 목록 앞에 있는 항목을 체크합니다. 다운로드 클릭합니다. 팝업 창이 뜨면 확인 클릭합니다. 파일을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는 공동인증서가 필요합니다. 공동인증서를 통해 로그인하겠습니다. 공동인증서가 저장이 되어 있는 유에스비 드라이브 선택하겠습니다. 인증서 항목 선택한 후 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공동인증서 로그인이 완료되면 전자등록증 파일이 다운로드 됩니다. 마이특허로 페이지를 다시 보면 전자등록증 파일을 다운받았기 때문에 상태가 수신으로 변경되어졌고 다운받은 시간으로 수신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허로 사이트에서 다운받은 파일은 단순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압축 해제한 후 전자등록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압축 해제하겠습니다. 압축 해제한 폴더 안에 피디에프 파일이 있습니다. 피디에프 파일을 오픈합니다. 상표 등록증이 확인됩니다. 다음으로 메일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특허청에서 받은 전자등록증 발송 안내 메일 확인하겠습니다. 메일과 함께 발송된 첨부 파일을 피씨에 저장합니다. 메일에서 저장한 피디에프 파일을 열어보면 동일한 상표 등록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상표 등록증을 전자등록증으로 확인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